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치동에서 많이 하고 있는 팀 수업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 합니다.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중학교를 조용히 다니고 있던 제 아들에게 갑자기 팀 수업에 대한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아주 뛰어나게 공부를 잘한다고 알려져 있지도 않았는데 그런 제안이 들어와서 교우관계도 있고 경험도 해보자는 생각으로 흔쾌히 동의를 했습니다. 아주 유명한 선생님이었고 각 학교 전교 일 등도 많이 들었다고 해서 수업에 참여했는데 역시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같이 수업에 참여한 학생들의 수준도 매우 높았고 수업 교재도 고일부터 고삼까지 밀도 있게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어서 따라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메이저 의대에 들어간 제 친구의 자녀도 중학교 때 팀 수업을 많이 했고 그때 같이 한 친구들 중에 아주 뛰어난 학생도 고등학교 전교 일 등에 역시 메이저 의대에 들어갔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뛰어난 친구들과 팀 수업을 하면 실력이 저절로 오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제가 공부한 걸 체크해보니 아무래도 고삼 과정까지 하다 보면 완전히 이해하거나 숙지하지 못하는 부분도 많았고 팀 수업이 학원보다는 비용도 크다 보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게 되었는데 그 정도의 진도로는 구멍을 메꾸기보다는 진도 위주로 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제 아들이 성실한 태도를 유지했기에 다른 과목에서도 팀 수업 제안이 들어왔는데 일단 비용 문제도 컸고 다른 과목까지 하게 되면 따라가기에 벅차다는 느낌이 들어 한 과목만 하고 그만두었습니다. 학교가 다 달라져서 중간에 뿔뿔이 흩어지게 되고 그래도 좋은 친구들과 네트워크를 쌓아서 지금도 연락하고 있는데 실력적으로 달라졌냐고 물으신다면 그렇게까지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었지만 그래도 고삼까지의 과정을 빠른 시간 안에 리뷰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